연우가 집에만 있으니까 낮잠도 안 자고, 그래서 지난 주말에 갔었을 때 가게가 닫혀 있어가지고 제대로 못 봐서 평일에 한적할 때 연우랑 한번 예쁜 북카페 가보려고 나왔어요. 연우 좋아요? 응. <laughs> 응, 좋아. 재밌게 갔다 오자. 이왕이면 한강 따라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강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지하철도 들어 지나가고 평일인데 차가 많네요. 육삼 빌딩도 보이고요. 이렇게 나오니까 좋지? 아이고 눈부셔. 날 따뜻하네 오늘. 그치?
도착! 노들섬에 왔습니다. 자리가 있나? 나올 사람. 어디로 올라가? 못 올라가, 연우야. 기다려. 그거 갖고 싶어. 그거 뭐야? 냐냐, 냐냐.
뭐가 마음에 드는데? 작은 것도 봐봐, 연우야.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? 큰 게 좋아? 큰 거? 음, 꺼내봐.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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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한 대 맞았어? 응, 주세요. 뭐야? 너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니? 이거 읽어볼까? 그래, 이거 읽어보자. 또 읽고 싶은 거 있어요? 어떤가?
아, <laughs> 진짜 다 아는 것들이.
살살, 살살. 그거 두 개? 일로 와. 의자에 앉아요, 이제. 응, 의자에 앉아요. 응. 응. 앉아봐. 내려놓고 엽서. <laughs> 엄마 해줄게. 조심, 조심. 어, 연우 것도 있나? 연우 것도 있나? 저기 있네, 연우 거. 연우가 산 거. 조심해야 돼. 이제 엄마 음료수 시키러 가볼까? 그래. 가. 아까 거기 계산했던 대로 가는 거야. 엄마 뭐 마실까? 연우는 뭐 마실까? 연우는 주스 마셔?
응.
그래. 일로 오세요.
일로 와. 응, 엄마 거 시켜. 뭐 먹지? 반짝반짝하네. 반짝반짝 연우야. 반짝반짝. 응, 반짝반짝. 음, 살살 만져보기만 해. 살살. 응. 떨어뜨리지 말고. 보기만 하는 거야, 원래는. 응? 반짝반짝해. 예쁘다, 트리가. 응? 반짝반짝해. 만져보고 싶어. 연우야, 너 손, 손 씻고 먹어야겠다, 주스. 이렇게 만지면은. 헉, 올렸어? 올렸어? 가질러 가자. 가자. 어디지? 여기 연우, 여기. 이쪽으로 가야지. 가질러 가자. 연우가 갖다 드릴 수 있어? 응. 연우 여기. 저기. 저기. 음료수 있는 데다가 갖다 줘. 일로 와. 귀여워. 여기. 여기 올려놔, 연우야. 아이, 착해. 잘했어. 네. 더 먹어? 됐어. 먹어봐. 먹었어, 먹었어? 더 먹어?
더더더더더 그러는 거야? 이렇게 웃기냐 너. 천천히 마셔. <laughs> 아, 엄마도 좀 마시자. 더 먹어? 아까 쏟아가지고. 별로 없네. 천천히 마시는 거야, 연우야. 여, 연우야, 소심, 조심, 조심. 기울이면 쏟아져요. 음, 진짜 맛있네. 맛있어요? 응? 맛있어? 뭐 보고 있었어?
뜨거 뜨거.
응? 뭐라고? 엄마 마실 때까지 좀 기다려줘. 엄마 아직 두, 한, 두 입밖에 못 먹었. 응. 얼굴로 마셨어? 다 먹었어?
응.
<laughs> 그러네. 뭐 촬영이 있었네. <laughs> 해가, 해가 났네요. 연우야, 해가 지고 있잖아. 그치? 이제 집에 가자. 너 또 집에 갈 때 잘 거니?
아, 저렇게. 무념무상. 너 졸리지? 그치? <laughs> 낮잠 안 자더만. 예쁘다. 응? 예쁘다. 어, 새가 있네, 새. 연우 새 봤어? <laughs> 응? 너무 좋다. 자주 나오자. 우리 여기 자주 오자. 슝슝슝슝. 콩야. 노들 아일랜드. 아, 예쁘다.